아, 뭐 유튜브 촬영에 저 폰이 너무 올드한 거 아니에요, 진짜?
올드하지 않아. 딱 좋아.
죄송해요, 시청자 여러분. 저희 프로님이 조금 그러시죠? 죄송합니다. 제가 프로님 대신 사과드릴게요.
많이 좀 풀어줘. 자주. 특히나 이게 공 칠 때 보면은 라인이 같은 경우에는 골반을 많이 풀면 풀수록 좋아. 저 하니까. 어, 안녕. 근데 힙이 돌 때 좋아요. 하면서 다운스윙 때 한 번에 너무 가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가지고 채 다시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줘.
개구리. 개구리가 있어.
누구 누구?
개구리가 있어.
아, 개구리가 있어? 청정지역이네. 청정지역이야. 파이팅. 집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이시우 프로님은 김주형 프로와 라운드를 돌고 있습니다.
아, 뭐 유튜브 촬영이에요. 아, 진짜. 출연비.
찍으면 인사할 거면서 <laughs> 인사할 거면서 왜 유튜브 촬영해요 하면서 인사할 거면서.
아니, 그래도 보시잖아요.
자, 우리 케이엘피제이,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맞죠? KPGA 맞죠?
KPGA 최고의 지금 스타. 스타라고 얘기하기엔 좀 너무 베테랑이긴 한데.
아, 저, 저만 하는 거였어요? 저는 시, 그, 신 회장님 하라고 했는데.
아, 신 회장님. 저희 신 회장님께서 오늘 아주 선전하고 계십니다.
음, 확실히 올드해졌다, 그 유튜브하고. 와.
어,
아, 유튜브에서 그래요.
오늘 처음, 처음, <laughs> 처음 퍼터 뺐습니다, 오늘. 어, 음, 원래는 파파이브였지만 시합 때 파포로 바꾸면서 지금 여기, 어, 뭐지?
아, 유튜브 정말 미워지기 싫어요.
아, 수준 지금 저희 실력 수준이 딱 나오네요. 어?
아, 뭐 유튜브 촬영에 저 폰이 너무 올드한 거 아니에요, 진짜?
올드하지 않아. 딱 좋아.
죄송해요, 시청자 여러분. 저희 프로님이 조금 그러시죠? 죄송합니다. 제가 프로님 대신 사과드릴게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매일 레슨하고 매일 선수들을 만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, 레슨적인 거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냥 생활을 좀 공유해드리고 싶어서, 제 생활, 선수들 생활 아니고 <laughs> 제 생활을 공유해드리고 싶어서.
세상, 생활이 조금 화려해요, 프로님이.
어, 왜, 왜? 순두부?
여러분, 순두부 좋아하시죠?
<laughs> 내가 또 그 얘기 할 줄 알았다. 자, 김주형 프로 올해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,
프로님이 저 순두부 <laughs> 먹으러 데려가는 거.
아, 여기 뭐 에이원 코스가 정말 좋네요. 자, 보세요. 이 숏홀에 지금 벙커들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. 코스가 전경이 한눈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아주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 오늘 김주형 프로와 또 같이 대회 전 코스를 점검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. 김주형 프로가 유튜브 찍는 거 엄청 좋아해요, 사실. 근데 지금
아, 유튜브는 좋아하는데 프로님 하는 거. 아, 원래요.
아, 빨리 봐, 빨리 봐, 빨리. 어, 이 홀 공략하는 거 얼마 나왔어, 거리?
백오십팔 야드요.
백오십팔 야드에 지금 몇 번 아이언 칩니까? 맞바람이에요, 지금.
지금 팔 번 아니요?
백오십팔 야드에 팔 번 컷?
아니요. 컷은 아니고 팔 번 다 쳐야 갈 것 같아요.
아, 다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거리가 좀 늘어가지고. 아, 김주형 프로. 어? 이 아이언은 지금
<laughs> 진짜.
아이언, 어, new T 백?
아,
어, T 백 아이언을 벌써 쓸 수 있다는 거는. 오, nice on. 버디 찬스. 자, 들어줄래?
여러분, 저희 프로님이 이런 것도 해요. 팔십일 년생이신데 이해해주세요. 깔맞춤 보이시죠?
아, 저 이 펭귄을 꼭 하, 해보고 싶었어요, 사실.
자, 와, 잘 나갔어요. 아쉽게도 이, 한 오십 미터 좌측이지만, 아, 그게 살짝 놓쳤습니다.
아니, 사실 제가 팔 번 칠 것이 아니었어요.
아, 근데 왜 제 차로 치십니까? <laughs>
아, 제가 팔 번 아이언 치기 아니라 칠 번 쳤어야 되는데 지금 좀 세게 치려다 보니까 미스가 약간. 뉴, 어, T 백. 와, 이거 정말 좋네요. 타감도. 근데 좀 많이 가는 것 같아, 거리가 더.
그래요.
자, 이 홀에서 버디 딱 잡으면 바로 끕니다.
아, 아, 알겠어요.
네. 오, 쉽지 않은 라인인데, 이거.
아하, 후반에 신회장님 조금 무너지네요.
이제 유튜버 되겠다. 이제 너도 좀 있으면.
유튜버 <laughs> 말투가 지금 유튜버 말투였지?
<laughs> 맞아요.
여러분, 안녕히 가세요.
아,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생각보다 라이가.
오! 나이스 버디! <laughs> 오, 탐킴.
보셨죠? 안녕히 계세요.